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동몽 이엑스의 듀크몬 X입니다. 자, 이게 알파몬 때도 리뷰했었었죠. 동몽사의 유작인 듀크몬 X인데요. x항체죠. 이게 처음 발매됐었을 때 라이센스를 피하기 위해서 약간 이상한 모양으로 이게 제품이 발매됐었어요. 그래서 라이센스를 피할, 피해서 잘 살아남을 줄 알았는데 결국엔 죽었죠. 죽어서 남게 된 제품인데 이 제품도 되게 잘 나왔어요. 디지몬, 디지몬 디덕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런 듀크몬이고요. 이게 이제 등장했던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는 이제 오메가몬 때나 알파몬 때도 제가 말씀드렸었던 디지몬 제볼루션이라고 하는 쓰리디 애니메이션인데요. 이제 거기서 나왔었어요. 예, 듀크몬은 이제 그 알파몬과 똑같이 이제 로열나이츠, 로열나이츠에 이, 속하는 그런 디지몬이고요. 이제 극중에서도 듀크몬으로 나왔었는데 x항체를 얻게 되어 x항체, 듀크몬 x항체로 이렇게 변형된 모습입니다. 보시면 되게 이제 성기사 같이 잘 나왔어요. 이게 반다이에서 나왔던 이제 듀크몬 디아츠인가? 그건가요? 나왔던 그 듀크몬 있는데 그게 가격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그거는 이제 크기도 작고 조형은 좀 괜찮긴 한데 가동이 많이 제한돼 있는데 이제 이 제품은 되게 이제 가동 좋아요. 알파몬도 가동이 좋았었는데 이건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지금 팔 가동을 보시면 이 어깨 장갑 때문에 조금 되게 제한되긴 하는데 이 어깨 장갑을 끼기 전에는 좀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래도 한 팔 여기까지 들어지고요. 그래도 이 정도 들어져요. 들어지고 다리, 다리 보시면 앞으로 쫙 클릭 관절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잘 접지가 가능하고요. 지금 무릎, 무릎은 이렇게 쭉 빠집니다. 빠지고 고관절은 이제, 아이고 이게 딱 떨어져 버렸네요. <laughs> 빼버리자. 여기가 또 이렇게 벌려, 벌어질 수 있어서 고관절도 쫙 이렇게 쫙 벌어집니다.
약간의 좀 고관절을 보시면 합금으로 돼 있긴 한데 이 지금 움직이는 포인트 부분은 약간 조금 약해, 약해 보여요. 그래서 이제 가동하실 때 조금 이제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목이, 발목도 잘 접지가 되네요. 여기도 클릭 관절이야? 와, 여기도 클릭 관절이네요. 이렇게 앞뒤로. 접지는 좀 문제가 없어요. 확실히 문제가 없고, 아까 방금 떨어뜨렸던 망토, 망토가 진짜 개인적으로 알파몬 때랑 똑같이 이게 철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양한 이런 액션을 취할 수 있어요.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정말 간지나죠? 이렇게만 해도. 이게 이제 방패랑 이게 이제 창이라고 하냐면 이게, 이게 각자 이름이 있더라고요. 이게 방패가 이지스인가? 성창 그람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패는 지금 손에 제가 쥐-, 쥐어줬는데 이렇게 빼줄 수도 있어요. 방패를 빼줄 수도 있고, 방패를 빼면 방패가 되게 크죠? 자기 몸만 해요. 이렇게 가릴 수 있어요. 엄청 방패도 되게 조용히 이쁩니다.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성창 그람, 얘도 지금 가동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가동 포인트가 있, 있고, 여기 보시면 스위치 있죠? 이게 이제 떼지거든요. 떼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스위치가 있는데 이걸 키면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이게 이제 사실 때 건전지는 이제 동봉이 안 돼 있어서 따로 구매하셔야 되는데, 건전지는 이제 제일 작은 거 여기 그래서 이, 이거 이게 제일 작은 크기더라고요. 제일 작은 크기 두 개 들어가는데 이게 어떤 크기인지 어떤 사이즈인지 까먹었어요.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불빛을 내서 이렇게 하면 멋있죠. 이게 또 이런 식으로 불빛도 발현할 수 있습니다. 또 방금 보시다시피 이게 팔이 빠져요. 이분이 빠지는데 이게 웃긴 게 반대편을 손을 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요 기믹. 요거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양손을 쓸 수 있어요. 원래 이제 듀크몬과 듀크몬 X 같은 경우 보시면 이 팔, 이 창에 팔이 그냥, 그러니까 창, 손으로 이 창을 들고 있는 게 아니고 팔이랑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합쳐져 있어요. 이게 하복, 하박이라고 하나요? 이 부분이 합쳐져 있는데 이거를 이제 양손으로도 들 수 있게끔 재현을 해줬더라고요. 아, 이 부분은 되게 센스, 센스인 것 같아요. 센스, 센스가 좋은 것 같아요.
센스가 좋은 것 같고요. 주먹손, 뭐 편손, 손이 약간 좀 고무 재질로 돼 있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장갑 낀 약간 두툼한 손 같은 이런, 이런 손인데 저는 그냥 이게 낄 수 있게끔, 어차피 왼손이 창 방패를 들고 있고 오른손은 이제 진짜 원작처럼 재현을 해주려고 하면 이 창을 끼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오른손은 낄 필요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끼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 기믹이 좋은 게 원래는 왼손을 방패 들고 있고 오른손은 무조건 그라, 이 창인데 요것도 빠지니까 이걸 반대로 꽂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건 원래는 원작에서는 없었던 건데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도 꽂혀져요. <laughs> 이 부분이 되게 웃깁니다. 아, 그리고 또 부속품으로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짜잔, 요거 오메가몬 X 항체 머리입니다. 이게 이제 동몽 이엑스 맨 처음에 이제 발매했었을 때 오메가몬 X를 발매를 했었는데 그때 얼굴 조형이 되게 이상했나봐요. 이상한 거고, 이상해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듀크몬 X가 동몽 이엑스의 두 번째 제품이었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넣어준 것 같아요. 오메가몬 X 때 이제 좋아가지고 대부분들이 이제 듀크몬 X를 이제 구매해서 이걸 부속품을 넣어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듀크몬 X 산 인원들은 오메가몬이 다시 사라고 하는 그런 제작자의 큰 그림이라고나 할까요? 아무튼 그런 걸로 해서 오메가몬 X 얼굴을 넣어줬어요. 저도 이제 살려고 봤는데 이게 품절이 나가지고 결국 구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얼굴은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있다고 함-, 있습니다. 팔이랑 머리가 떨어져 있어요. 이 팔 빼져 있고 얘도 빼져 있고 얘도 다 빼져 있고 얘도 빼져 있는데, 이제 얘가 그냥 여기 머리 위에 이렇게 그냥 얹힌, 얹혀놓은 느낌으로 이렇게 있는 거라서 맨날 가-, 얼-, 얼굴을 가동하다 보면 자꾸 떨어뜨려요. 나쁘지 않게. 너무 근데 이게 붙어 있었으면 무조건 부러졌을 것 같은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렇게 빠질 수 있게 해놨나 봐요. 얼굴 보시면 얼굴 되게 멋있죠? 도색 같은 것도 봤을 때 하나도 까진 게 없었어요. 제가 이거 조금은 구매한 지 조금은 됐는데 잘못해서 뒤로 엎어지면 이 부분이 부러질 수 있는 이제 그런 위험성이 있는데 되게 잘 만들었어요. 와, 이거 진짜 요새 중국이 우한 폐렴 때문에 되게 시-, 심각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들어줬던 안타깝습니다. 아까 제가 했을 때 허리 가동 안 보여드렸는데 허리 가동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이게 이제 디지몬 특성상 뭐, 몸이 되게 허리가 되게 호리호리해요. 호리호리하고 원래는 이제 얘 다음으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워그레이몬 X가 나올 그런 이제 타이밍이었는데 안타깝게 없어져 버렸어요. 여러 자세를 취해줄 수 있는데 저는 자세를 잘 못 취하겠더라고요. 아, 이런 식으로 잘 못 취하겠더라고요. 주먹. 오. 네. 오, 이렇게 하니까 좀 괜찮네. 네, 이런 식으로 자세를 취해줄 수도 있고, 다시 이제 원래대로 모습으로 가면 방패가 조금 무겁네요. 음, 이런 식으로. 어, 이 모습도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을 취해줄 수 있고, 다음에 안 보이네요. 팔을 이렇게 들어주는 걸 보여주려 했는데, 자, 이런 모습 괜찮죠? 이걸 이제 불 켜지, 전등까지 켜주면 한번 불을 꺼보겠습니다. 오, 멋있어. 오, 밝아 밝아. 밝습니다. 밝아. 이렇게 취해질 수 있는 디지몬. 저도 디지몬을 되게 좋아해서 잘 모으고 있는 시리즈였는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또 보면 원래는 없, 없던 오메가몬 X 즈알트라고 해서 나왔는데, 원래 오메가몬 즈알트는 있는데 X 항체 즈알트는 없어요. 근데 이제 그걸 또 내줬더라고요. 그걸 살까 말까 해서 원래 없는 디지몬이어서 제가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하다가 결국에 못 샀는데, 이게 지금 또 이제 유작이 되어버려가지고 가격이 두 배로 뛰었어요. 아, 그거 보니까 제가 아, 진짜 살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근데 얘는 되게 이상하게 지금 구매를 해도 원래 사-, 팔았던 그 금액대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의외로 인기가 없나 봐요. 근데 확실히 오메가몬이 디지몬의 되게 대표적인 그런 느낌이라서 오메가몬은 많이 팔렸지만 듀크몬은 조금 이제 오-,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가 봐요.
디지몬의 두 번째 리뷰 영상인데, 디지몬을 또 이제 제품이 나오거나 이제 그런 게 있으면 또 계속 구매를 해서 디지몬 쪽에도 저는 계속 예, 컬렉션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용을 좋아하지만 디지몬도 좋아해요. 좋아하고 요새도 반다이에서 프라모델로 좀 디지몬을 내주고 있더라고요. 그게 조금 리파인이 많이 돼가지고 확실히 원작과는 조금 틀린 감이 있는데, 그래도 그거, 그거라도 이제 살 수 있는 게 어딥니까? 약간 그런 생각으로 지금 디지몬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